안녕하십니까, 지투파워 주주 여러분들, 타신의 신선생입니다. 주주 여러분들, 지금 지투파워가 요 11,000원의 자리 정말 좀 잘 지켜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오늘 시장 자체가 굉장히 흐름이 좀 좋지 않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렇게 횡보하는 흐름은 정말 좋다라고 얘기를 좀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지금 어제 같은 경우에도 살짝의 지금 거래량이 늘리고 있는데 뭐 여전히 저는 긍정적이다라고 얘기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지금 이번에 이제 원전 관련주들을 좀 살펴보려고 하는데 먼저 제가 주봉상 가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우리기술이라는 종목이 이번에 시장에서는 이제 두산에너빌리티 다음으로 좀 대장 역할을 했었던 종목 중에 하나였습니다. 근데 지금 여기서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게 뭐냐면 여기에 노란색 막대기가 설정이 되어 있죠. 이거는 제가 매물대라는 거를 이제 설정을 해 놓은 건데 이제 얘가 매물대 라인을 돌파를 하고 나서부터, 그러니까 2,500원짜리였었죠. 돌파하고 나서부터 폭발적인 흐름이 만들어졌었거든요. 그리고 지금 이 우리기술이 눌림에 들어갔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투파워도 똑같이 제가 지금 보면은 제가 지금 지투파워라는 종목을 좋다라고 얘기를 계속 했었던 이유도 사실 좀 단순하게 그냥 봤을 때 지금 제일 두꺼웠었던 이제 매물대 구간을 돌파를 계속 시도를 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지투파워가 이번에 당연히 이 마지막 남았었던 매물대를 돌파를 하면서 사실 좀 시원하게 상승의 흐름이 나올 거다라고 우리 주주분들한테 얘기를 드렸어요. 근데 아직까지 지금 제가 생각했었던 것처럼 먼저 12,000원의 가격을 지금 돌파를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 이 12,000원의 가격을 왜 돌파를 해 주어야 하는지 이거 부분 설명을 드릴 거고, 그럼 현재 가격대에선 어떤 식의 매수 포지션을 잡아야 되는지까지 좀 알려드릴 겁니다. 자, 제가 이 지투파워를 9,550원일 때 촬영했었던 영상이에요. 제가 당시에 뭐라고 했었냐면 이제 다만 거래량이 들어와야 하는 가격이라는 건 우리가 이미 알고 있잖아요. 그래서 매물대 라인이 지금 현재 9,500원 구간에서 거래량이 터져줘야 되기 때문에 근데 들어오지 않으면 얘는 아마 왔다 갔다 계속 할 수 있는 움직임이다라고 얘기를 드렸거든요. 분명히 9,500원이라고 그랬죠. 잘 보세요. 되게 중요한 얘기입니다. 매물대 차트를 켜고 제가 이게 조금 넓게 확대를 하겠습니다. 자, 제가 말씀드린 대로 어때요? 9,500원이라는 가격대를 기점으로 정말 왔다 갔다 하는 움직임이 보였었죠. 그러니까 저는 우리 주주분들한테 항상 이렇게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온다. 그러면 이거는 매집의 거래량이다 라고 저는 말씀을 드려요. 그리고 이 매집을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항상 매물이 만들어집니다. 그러니까 이 매물대를 파악하기 위해서는 우리 주주분들도 거래량이 들어온 흔적을 찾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래량들을 어떻게 분석하는지의 결론은, 그래야지 우리 주주분들이 이게 매집인지 아니면은 이게 물량을 다 팔고 떠나는 건지 이런 게 구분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결국은 거래량이 터지는 장소는 항상 중요한 매물대 라인을 돌파할 때다. 이유는 하나입니다. 매수하려고 하는 사람들하고 매도하려고 하는 사람들의 싸움이기 때문에 그래요. 가격이 올라간다? 매수할 사람들이 많다라는 거죠. 매수를 많이 하기 위해서는 뭐예요? 매도할 사람들이 필요합니다. 매도할 사람들이 많은 구간이 어디예요? 바로 매물대로 쌓여있는 구간. 그러면 지금 현재 똑같은 논리를 가지고 여기에 매물대가 쌓여져 있죠? 제가 핑크색 라인을 긋겠습니다. 그럼 뭐예요? 11,000원 라인에서 지금 왔다 갔다 하는 움직임이네요. 방금 전 영상에서 보여드렸었던 내용하고 똑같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지금 지투파워는 흐름이 좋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지금은 죽어라고 버텨야 되고 물량을 죽어라고 모아야 되는 시기라는 거죠. 그러면 언제 거래량이 터져야 돼요? 맞아요. 12,000원 구간을 돌파할 때 그때가 진짜 상승이 나온다. 60분 봉상의 흐름도 마찬가지예요. 자, 조금 더 이렇게 확대를 할게요. 자, 뭐예요 그러면? 여기 네모칸 구간. 지금 여기 안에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 움직임 펼치고 있죠. 결국은 지금 12,000원 구간을 계속 돌파를 시도는 하고 있는데 뭐예요? 거래량이 실리질 않고 있어요. 그래서 한마디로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매도에 대한 포인트를 잡으실 때는요, 요 매물대 라인에서 거래량이 터지냐 안 터지냐 이거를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된다 라고 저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야지 우리 주주분들께서 마음 편하게 매매를 하실 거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주주분들한테 알려드리려고 하는 거는 결국은 주식은 항상 요 매물대를 기점으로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잡아가셔야 된다. 그럼 뭐예요? 이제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면 매도하라는 지표겠네요. 지금 떠 있어요? 안 떠 있어요? 안 떠 있어요. 자, 급등의 흐름이 나왔을 때 그냥 수익이라고 매도하시면 우리 주주분들 아깝겠죠? 왜? 지금 얘 12,000원의 라인 돌파하면 정말 시원한 저는 파동의 연속성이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그래서 주주분들도 까먹지 마시고 010-4459-6279입니다. 제 전화번호니까 저장을 해주시고 뭐라고 G2 두 글자만 문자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지투파워에 대해서 매수하기 전에 또 매수하자, 매도하기 전에 매도하자 문자로 남겨드릴 거예요. 대신에 우리 주주분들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셔야죠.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제가 드리는 선물이기 때문에. 저는 우리 주주분들한테 다른 거 그냥 좀 말씀드리고 싶진 않아요. 항상 뭐 매수도 어렵고 매도도 어렵다라고 하니까 그 매수에 대한 기준과 매도에 대한 기준점을 알려드리고 싶었을 뿐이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원전에 대한 이슈 여전히 살아 있습니다. 실체가 없는 게 아니죠. 실체가 있습니다. 그리고 SMR에 관련된 이슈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고요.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까먹지 마시고 항상 주식은 파동을 그리면서 올라가고, 그리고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를 활용을 해서 우리가 매수와 매도에 대한 포인트를 잡아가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마무리하면 섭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거 설명드리고 나서 지투파워 최종 요약을 한번 할게요. 아시겠죠? 그러면 제가 파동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기 전에 잠시 채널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타점의 신 채널을 운영을 하고 있는 이제 신선생이고요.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 덕분에 이제 2024년부터 제가 이제 채널을 좀 키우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정말 이제 0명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이제 계속 꾸준하게 이제 우상향을 이렇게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전부 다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 덕분이라고 말씀을 항상 드려요. 그래서 정말로 감사하고요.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제가 이제 드릴 수 있는 거는, 저는 솔직히 이런 현대로템 같은 종목도 한번 보시면은 굉장히 사실 가파르게 상승을 나왔어요. 근데 어떤 부분을 저는 중시 여기냐면은, 항상 이 주식이라는 걸 매매를 하실 때는 저는 싸게 사서 비싸게 팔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근데 다들 매매를 하실 때 보면은 올랐다가 떨어질 때 본격적으로 물량을 잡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또 떨어졌다가 올라가기 시작을 하면 그때부터 파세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가장 쉽게 설명을 해드릴까를 고민을 했었는데, 제가 그냥 오늘 시간을 좀 마련해서 한번 자세하게 분석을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지겨우신 분들은 뭐 안 보셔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보시면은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되실 건데, 저는 결국은 이 주식이라는 것 자체가 파동을 그리면서 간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근데 우리 주주분들도 잘 보시면은 이게 세력들이 있는 애들 있죠. 그러니까 관리를 하고 있는 애들은요, 사실 차트가 굉장히 깔끔해요. 근데 이제 세력들이 없다, 이미 다 팔고 떠나면요, 그냥 파동이고 뭐고 그냥 나락을 가버려요. 근데 이 주식 매매를 하다가 얘가 고점인지 얘가 끝났는지 사실 그거를 구분을 하셔야 되거든요. 근데 그 부분들은 저는 거래량에 답이 있다라고 항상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주주분들도 앞에서도 제가 설명을 드렸지만 매물대라는 것만 잘 이용을 하신다라고 하면은 매매를 할 때 절대로 흔들리지 않아요. 자, 무슨 말이냐면은 가격이 상승을 할 때요, 절대 아무 곳에서나 정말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건, 예를 들어서 선을 제가 이렇게 그어 볼게요. 제가 이거를 화면을 좀 옮겨서 선을 제가 이렇게 그려보겠습니다. 근데 막 이런 데서 갑자기 이렇게 올라가진 않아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거래량이 터져야 하는 가격대에서만 움직이는 거지, 얘가 그래서 파동을 그릴 때 정말 딱딱 맞춰서 움직이는 애들이 거의 대부분이에요. 그러면 저는 매매를 할 때, 그리고 우리 주주분들한테 매수에 대한 타점을 드릴 때는 어디냐면, 거래량이 가격이 돌파를 하는 이 매물대 구간을 제가 돌파할 때 계속 매매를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떨어질 때도 마찬가지예요. 거래량이 터졌었던 가격대까지 보통 눌리는 게 정석이에요.
근데 잘 보시면은 주주 여러분들, 제가 이 현대로템을 설명을 잠깐 드리려고 하는 게, 얘가 매수하신 입장에서 65,000원에 매수를 했는데 얘가 얼마까지 떨어졌어요? 45,000원까지 떨어졌죠. 근데 보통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건 이거 얼마까지 떨어져요? 이거 얼마까지 떨어져요? 근데 이 얘기를 왜 하시는 줄 아세요? 물타기 하려고. 계속해서 평단가를 낮춰가지고 얘가 얼마까지 떨어질 줄 안다라고 하면 그때까지 계속 물타기 하는 거예요. 근데 주주분들 이거를요, 생각을 한 번만 바꿔보라고 제가 얘기를 드리는 건, 어차피 우리가 수익을 보려고 주식을 매매를 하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얘가 얼마까지 떨어지는 게 진짜 중요해요. 막말로 얘가 10,000원까지 떨어지면 어떻게 하려고? 이거 떨어지는 거 맞출 수 없어요. 이걸 누가 맞추겠냐라는 거예요. 그런데 저는 오히려 얘가 얼마까지 떨어지는 게 아니라 올라갈 때만 제가 집중을 하는 거예요. 저는 어차피 수익을 봐야 되는 입장이잖아요. 근데 제가 영상을 촬영을 하다 보면은 떨어지는 종목을 촬영을 할 때도 있어요. 근데 주주분들이 원하시는 건 이거 왜 이렇게 떨어져요? 이거 얼마까지 떨어져요? 근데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얘가 떨어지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어디서 올라갈 건데, 물타기를 하시더라도 여기 거래량이 들어올 때부터 저는 차라리 매매를 하는 게 훨씬 낫지 않겠냐라는 거예요. 정말 최저점을 잡는다고요? 이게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하나? 저는 절대 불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제가 실제로 이 현대로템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는 게, 당시에 제가 이 영상이 1월 31일 날에 촬영했었던 영상이거든요. 제가 다음 주에 터진다라고 했어요. 여기 놓치지 말고 집중하라고. 제가 당시에도 뭐라고 했었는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도 매수를 망설이시는 분들은요, 마지막 기회는 결국은 6만원의 구간을 돌파를 할 때다. 저는 6만원의 구간을 돌파를 하기 시작을 하면 그때 거래량이 같이 실릴 거예요. 그때 따라가시는 매매를 안 하시면은 결국 현대로템은 저는 다시 매수할 기회는 없다라고. 제가 당시에도 현대로템에 대해서 똑같이 말씀을 드렸어요. 6만원의 구간을 돌파할 때 거래량이 터진다라고 분명히 얘기를 드렸는데, 실제로 현대로템을 보시면 진짜 6만원의 구간을 돌파할 때 거래량이 터졌어요. 근데 이 이유가 뭐냐면 매물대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를 저는 알려드리고 싶은 거예요. 자, 여기 거래량 터지기 전에 한번 보세요. 매물대 어디 쌓여 있어요 지금? 여기 6만원 구간에 형성되어 있잖아요. 결국 이 매물대 구간을 우리 주주분들이 집중을 하시라는 거예요. 저는 그래서 그냥 매매를 하다가 여기서 만약에 제가 생각한 대로 안 움직이잖아요. 저는 그냥 손절해요. 그냥 이걸 왜 기다려요? 이 지겨운 시간을. 어차피 주주분들 어디서 매도하는지 아세요? 우리 주주분들 여기서 다 매수해놓고 올라갈 때 다 매도합니다. 현실이 그래요. 그리고 나서 올라가면은 따라가요. 근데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 듣기 싫다고 나가시더라고요. 근데 주주분들 돈은 주주분들이 버시는 거예요. 제가 주주분들한테도 정말 속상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결국 나중에 따라 붙는 건 다 이런 고점 구간에서 또 따라 붙어요.
그래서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건 주식은 항상 파동을 그리면서 가요. 그러면 올랐다가 떨어졌을 때, 떨어졌다가 올라갔을 때만 집중을 하면은 수익을 가져가시는 거 어렵지 않다라는 걸요. 저는 그거를 우리 채널에서 제가 몸소 보여드리고 있는 부분이에요. 그리고 실제로 우리 주주분들하고도 계속 수익들을 저는 공유를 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주주분들도 010-4459-6279입니다. 제 전화번호잖아요. 그래서 숫자 7번을 남겨주시면 제가 또 우리 주주분들하고 신규로 진행하는 종목들 나오면은 제가 바로바로 매수가랑 매도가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궁금하신 내용들 있으시죠? 그런 부분들 편하게 저한테 말씀 주세요. 그래서 결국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파동을 그리면서 가는데 이 파동은 어디서 공략을 해야 돼요? 매물대. 그러니까 자, 다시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올라가요. 올라가다가 자, 어느 순간에 이제 떨어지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 뭐가 만들어져요? 매물이라는 게 만들어져요. 저는 그러면은 바로 그냥 도망칩니다. 이거 그냥 바로 매도 때려요. 그리고 나서 얘가 얼마까지 떨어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얘가 어디서 거래량이 터져야 돼요? 여기 매물대 라인. 그러면 그 매물대 라인 돌파할 때 전 집중하는 거예요. 그럼 이거 수익 가져가겠죠. 그러다가 얘가 또 올라가다 보면 또 떨어져요. 그럼 뭐가 만들어져요? 또 매물대가 만들어져요. 그러면 얘가 얼마까지 떨어진다고요? 거래량이 과거에 터졌었던 구간대까지. 그러면 저는 여기 구간에 왔을 때 또 기다려요. 싸게 살라고. 그러면은 또 수익을 가져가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가면은 박스권을 그리는 경우도 있고 돌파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저는 집중을 하는 건 거래량이 터져야 하는 가격대만 계속 집중하라고 기다리는 거예요. 제가 현대로템이라는 종목으로 예시를 드는 거는 제가 현대로템을 작년에 여기 4월달, 5월달 저희 채널이 만들어지기 시작하면서부터 계속 제가 촬영을 해왔었던 종목 중에 하나였어요. 제가 예시를 드는 걸 잘 한번 보세요. 여기에 올해 2월 달에도 분명히 눌림에 대한 조정이 나왔죠. 근데 어디서 딱 조정이 끝났어요? 여기 매물대 라인이죠. 그러면 저는 올라가다가 매도를 하는 건 추세가 꺾였을 때. 그러면 매도를 해요. 그럼 어디서 다시 사요? 여기 매물대 라인에서. 만약에 이탈하면요? 아, 손절해야죠. 방법이 없잖아요. 왜? 저는 여기 매물대에서 지킬 거라 생각했는데 제 생각과 달라지면. 그래서 제가 영상 속에서 계속 매물대를 가지고 설명을 드리는 이유는 정말로 편해요. 근데 잘 한번 보세요. 여기 중간에 아무것도 없죠. 그러니까 아무 이유 없는 곳에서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아요. 항상 거래량은 의미 있는 구간에서만 들어오더라는 거예요. 저는 그거를 지금 주주분들한테 설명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이번에도 마찬가지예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 주가가 떨어지면은 우리 주주분들 불안해요. 그럼 이럴 때 매물대 차트를 키세요. 그리고 선을 그리세요. 그냥 저처럼 대략적으로 그리시면 돼요.
그러면은 자, 얘 얼마까지 떨어져요? 그러면 저는 9만 원까지 떨어진다고 말해요. 그럼 사람들을 막 화내요, 저한테. 네가 뭔데 10만 원에서 9만 원까지 떨어진다고 하냐고. 그럼 제 영상을 왜 보세요? 이런 거 받아가시려고 보시는 거잖아요. 그러면 저는 기다리라고 했죠. 그래서 9만 원 구간에 왔어요. 그러면 매수 한번 해보는 거예요. 왜? 싸게 살 수 있는 기회지 않습니까? 물론 현대로템도 세력들이 언론 어떤 물량이나 수급적으로 나가지 않았어요. 그래서 현대로템이 매수할 수 있었던 거죠. 물론 여기에서 어떤 세력들이 물량을 전부 다 팔았다라고 하면 당연히 끝인 거예요. 이거 매물 떼고 나발이고 그냥 다 깨고 내려옵니다. 그러면은 중요한 지지라인에서 지지가 나왔다라는 건 결국은 가격대를 끌어올리겠다라는 의도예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이용을 해서 저는 파동이라는 성질 하나만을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영상 속에서 매물대를 계속 강조를 드리고 그 다음에 거래량을 강조를 드리는 이유를 우리 주주분들께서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는 거예요. 이것만 딱 기억을 하시면은 정말 앞으로 우리 주주분들이 매매하신 데 있어서 어떤 종목이든지 다 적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같이 우리 채널을 성장하면서 자주 오셔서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좀 눌러주셨으면 정말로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주주분들 제가 설명드렸었던 종목으로 넘어가가지고 이어서 가겠습니다. 자, 주주분들 지투파워 솔직히 이 월봉의 모습을 잘 보셔야 되는 게 얘가 진짜 제가 그래서 그러잖아요. 우리 기술하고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우리 기술도 이 월봉상에서 마지막으로 두꺼웠었던 요 2,500원의 매물대를 돌파하면서부터 폭발적인 상승이 나왔거든요. 지금 지투파워도 저는 똑같다. 결국은 지금 요 두꺼웠었던 12,000원 이하의 여기 가격은 지저분해요. 항상 아까도 잘했잖아요. 매물대 안에서 머물면 주가는 지저분하다. 근데 매물대를 돌파하면은 그때부터 얘기는 달라진다. 지금 머리 위에 두꺼운 매물대 하나 있습니다. 요 16,000원 구간. 그래서 지금 이 16,000원의 구간을 이제 돌파를 하는 거는 아직 멀었죠. 왜? 지금 현재 수익이 나더라도 50% 이상은 올라줘야 되거든요. 근데 이 50% 만약에 오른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주주 여러분들. 이거 무시 못하는 수익이에요. 그래서 지금 제가 요 빗금치 네모칸 구간에서 물량을 모아가시는 선택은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던 겁니다. 자, 우리 지투파워 주주 여러분들 오늘은 정말 끝낼 시간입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지금까지 타신의 신선생이었습니다.